우리의 민낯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후 시간 하나님 앞에서 나눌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집사님들의 섬김과 또 주변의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또 맛있는 식사를 함께 나누고 또 더위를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박수로 한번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많이 더우시지요? 이제 오늘까지만 우리가 좀 잘 참고 잘 견디면 다음 주부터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난 비로 우리 김천에도 우리 노회에도 한 몇 군데 교회들, 뭐 계룡교회도 그렇고 봉산교회 또 공산교회 뭐 몇 군데 교회들이 뭐 지붕도 조금 파괴되고 또 옹벽이 무너져서 교회가 좀 어려워진 교회도 있고 물이 차서 어려운 교회도 있는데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큰 어려움은 없이 또 이번 장마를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도 또 어려움 당한 교회들 위해서 우리가 또 돕고 기도해야 될 줄 믿고 또 앞으로 우리 김천 내 모든 교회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고 또 평안할 수 있기를 우리 간절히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의 민낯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인데요. 여러분, 민낯이 드러났다. 여러분, 민낯이 뭡니까? 민낯이 뭐죠? 안 한 얼굴, 화장 안 한 얼굴을 민낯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신혼여행을 갔는데 남편이 충격을 받았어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이렇게 욕실에서 나오는 사람이 아내가 아닌 거예요. 다른 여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고소를 한답니다. 아, 내가 속았네. 그동안은 내가 화장에 속고 뭐 여러 가지에 속았는데 화장을 다 지우고 났더니 이런 사람인 줄 생각도 못했네. 예. 새벽 예배 나오면 다 민낯으로 오잖아요. 새벽 예배 나올 때 뭐 화장하고 오시는 분들 아무도 없으실 텐데 우리 다 민낯을 우리는 서로 보는 관계죠. 여러분, 간혹 우리가 이 민낯을 본다는 할 때 화장을 지운 얼굴도 민낯이지만 우리가 이 표현을 많이 쓰죠. 나의 속 모습, 나의 본 모습을 보인다 할 때 민낯을 본다 하죠. 외모의 민낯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또 지식의 민낯을 보일 때가 있죠. 참 똑똑한 척 많이 했는데 세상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도 간섭하고 저렇게도 간섭하고 이것도 말하고 저것도 말하고 잘해왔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알고 있던 게 잘못된 것 같아. 잘못되었던 것을 내가 가지고 막 아는 척을 했을 때 민낯이 보이죠. 내 지식의 민낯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말을 아껴하고 조심해야 되겠죠. 건강의 민낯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하러 갔는데, 아, 난 건강한 줄 알았는데 검진해 받아보니까 혈압도 높고 당뇨도 있고 뭐 이것저것 몸이 연약한 것을 발견할 때 내 건강의 민낯을 보게 되죠. 며칠 전에 이제 아들하고 오랜만에 우리 가족들하고 김고에 가서 운동하러 갔어요. 한 우리 성도님들 한 대여섯 분은 만난 것 같은데 가서 제가 내려가면서 주한이한테, 주한아, 아빠가 옛날에 진짜 달리기를 잘했어. 지금도 네 정도는 가뿐하게 이길 거야. 5바퀴, 트랙 5바퀴 뛰어서 누가 먼저 들어오냐 하자 했거든요. 주한이가 힘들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이제 갔어요. 시작했죠. 한 바퀴는 뛰겠더라고요. 두 바퀴 뛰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요. 두 바퀴 뛰었는데 주한이는 앞에 쑥 가고 저는 두 바퀴째부터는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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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근가히 한 세 바퀴 네 바퀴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민낯이 드러났어요. 제 건강의 민낯. 옛날 생각하니까 아유 한 20대 때 생각하고 한 5바퀴야 뭐 금방 돌지 생각했는데 막상 뛰어보니까 두 바퀴밖에 못 뛰겠더라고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다음에 한번 저랑 같이 저 김고 가서 걷기 하면 운동 안 하시던 분들은 건강의 민낯이 드러날 겁니다. 저처럼 몸이 크다고 건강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건강해야 건강한 거죠. 성품의 민낯도 우리가 드러납니다. 참 의로운 척 많이 하고 착한 척하고 남들 돕는 척 많이 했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서 보니까 온갖 더럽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뉴스에 보면 자주 나오잖아요. 최근에도 이 유튜브 같은 데 보니까요, 경찰이나 이런 사법기관에서 어떤 사람의 이제 잘못을 지적하여서 딱 법을 이렇게 판결하여 법을 따라서 이제 처벌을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의 마음에 아, 이 정도는 처벌이 부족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캐내가지고 자기들 나름대로 이 사람 뭐 10년 전에 이 사람 이런 사고 쳤습니다 해서 신상 공개 딱 하면서 이 사람 처벌 뭐 징역 몇 년밖에 안 받았는데 이것만 받아서 되겠습니까? 이 사람 우리가 처단합시다 하고 신상 공개하고 이 사람 주소 띄우고 막 그래서 억울한 사람을 돕는 것처럼 마치 범죄자들을 다 이렇게 제대로 심판하는 것처럼 하는 이 유튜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무슨 사건을 터지고 나서 보니까 앞에서는 온갖 정의로운 말, 착한 말, 피해자들 돕겠다고 정의로 심판하겠다고 라고 해놓고는 뒤에서는 이 사람한테도 돈 받았고 저 사람한테도 돈 받고 협박해서 돈 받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막 지금 뉴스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성품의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착한 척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온갖 정의로운 척 다 했지만 알고 봤더니 그 뒤에서는 온갖 더럽고 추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다 보면 민낯이 드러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민낯, 지식의 민낯, 건강의 민낯, 성품의 민낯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는 선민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야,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모세의 후손이다 하며 이방인들을 무시했던 그 이스라엘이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료하시는데 그들의 민낯이 드러나는 겁니다. 1절 말씀 볼까요? 1절 2절 봅니다. 내가 하나님이죠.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하겠다는 거예요. 병들었으니까 치료하잖아요. 그런데 치료하려고 딱 보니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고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선민이라고 여겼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치료하겠다고 뜯어보니까 온갖 악이 다 드러났다는 겁니다. 2절 말씀에도 보니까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하나님이 보니까 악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그들은 마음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너희가 죄 지은 거를 내가 기억한다, 보고 있다, 치료해 줄게 라고 하는데도 그들은 마음에 이게 뭐가 죄입니까? 아, 이거 죄 아니잖아요. 이 정도는 다 하고 사는 거 아닙니까? 하고 그들은 마음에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하나님 앞에 민낯이 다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하신다는 말은 치료해야 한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가 병원에 가지요. 의사가 말합니다. 아, 당신 입원 좀 하셔야 되겠어요. 이거 치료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치료하세요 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환자가 아이고 의사가 뭘 모르네. 내 몸은 내가 잘 알지. 간혹 그런 분들 계시죠. 내 몸은 내가 잘 알지. 이건 치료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시간 지나면 다 낫는 거야. 옛날에도 그랬고 이전에 몇 번 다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세요. 내가 알아서 치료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인정 안 하고 자기가 병들었음을, 내가 완악해져 있음을, 악해져 있음을 고백하지 않으면 치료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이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가 병들었다. 하나님은 너희가 지금 치료받아야 된다. 내가 열어보니까 민낯이 다 보이네. 너희가 선민인 거 그거 중요하지 않아. 율법을 가지고 있는 그것도 중요하지 않고 몇 년을 몇 번을 제사 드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의 민낯을 보니까 너희가 죄인이고 악하고 병들어 있고 지금 죄악 가운데 있어 너가 대대적인 수술을 해야 된다. 치료받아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병들었어요? 아니, 우리만 보지 말고 저 사람들 좀 보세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 말고 애굽 사람들의 죄는 안 봅니까? 옆에 있는 다른 종족의 죄는 안 봐요. 하나님, 저들과 우리가 비교해보면 나 정도면 괜찮잖아요. 우리가 무슨 치료받습니까? 쟤들부터 먼저 치료하고 오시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치료받아야 된다. 너 병들었다. 빨리 고쳐야 된다. 아니면 큰일 난다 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민낯을 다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나는 괜찮습니다. 이 말하면 괜찮아요 하고 그 치료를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이스라엘의 상태를 이렇게 묘사해 놨어요. 참 재밌는 묘사인데요. 4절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그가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딱 가서 열어보니까 그들의 상태가 뭐냐면 간음하는 자 같다 했는데 마치 그거를 비유로 뭐라 했냐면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서 달궈진 화덕과 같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는 뭐 화덕을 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화덕을 쓰는 나라들도 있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화덕을 쓰는 데가 있죠. 이게 뭐 피자 같은 거 구울 때 화덕 쓰는 나라가 많잖아요. 그죠? 화덕이 뭡니까? 이렇게 아궁이가 이렇게 있으면 그 안에 불을 확 지펴서 거기에 과자 같은 거, 이게 반죽된 거를 넣어서 얼른 구워내는 게 화덕 아닙니까? 그런데 이 화덕이라는 것이요, 이 당시만 하더라도 불을 한번 지폈다가 끄는 것이 참 어려워서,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불을 한번 쫙 입혀가지고 열을 확 냈다가 그걸 완전히 껐다가 다시금 불을 입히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불을 쫙 입혀서 한번 굽고 난 다음에 그거를 완전히 안 끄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해서 보존합니다. 마치 우리 연탄불 보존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구울 일이 있으면 조금 더 연료 넣어가지고 확 올려가지고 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이렇게 비유했냐면요, 지금 너희들의 상태가 딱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죄 안 짓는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병 안 든 것처럼, 가만히 잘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보이지만 마치 좀 있으면 화덕에 불을 확 올릴 것처럼 약간만 연료만 딱 주면 얼마든지 죄 짓고 얼마든지 불타오르면서 얼마든지 악을 행할처럼 준비가 딱 되어 있는 상태, 지금 그게 너희의 상태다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예배드리다가도 잠시만 밖에 나가서 온갖 나쁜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너희의 준비가 죄로 가득 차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간혹 교회들이 분쟁하거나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을 보면요, 예배 시간에는 다 착한 성도들로 예배 드립니다. 목사도 장로도 성도도 다 착하게 예배 드려요. 그런데 그러다가 딱 나가서 예배 끝나고 나가서 회의장에만 딱 가면, 목사 장로가 회의장에만 가면, 성도들이 밖에 나가서 잠시만 나가면 방금 예배 드릴 때는 그렇게 예쁜 말로 찬양하고 주님을 높여던 사람들이 나가서는 어떻게 그렇게 독한 말, 험한 말, 악한 말, 상처 주는 말들을 그렇게 잘하는지, 그렇게 하는 것들을 얼마나 자주 많이 봅니까? 마치 화덕과 같은 거예요. 불 안 끄고 가만히 가지고 있다가 예배 때는 가만히 숨기고 있다가 나가서 기회만 있으면 얼마든지 불 지펴가지고 범죄하고 악한 말하고 상처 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죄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실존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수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사도 바울은 신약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로마서 3장에 가면요, 인간의 모습이 이런 거예요. 로마서 3장 9절부터 18절 화면 보여주시죠. 같이 한번 봅시다. 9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어디 아래 있다고요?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죄 안에 있는 자가 어떤 존재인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13절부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가 이런 상태요, 우리의 상태도 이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체면이 있잖아요. 그리고 수준이라는 게 있어서 숨길 수는 압니다. 마치 화덕의 불을 약간 꺼놓은 것처럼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나 죄 안 짓는 사람입니다. 민낯을 우리가 싹 가려서 화장을 하건 뭐를 씌우건 어떤 방식을 통해서 우리의 민낯을 싹 가릴 수 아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와서 말합니다. 네 민낯을 내가 봤다. 너 그런 존재 아니잖아. 너와 마음 안에 온갖 나쁘고 더럽고 추한 말들 있잖아. 사람들한테는 잘 속였고 목사한테는 잘 속일 수 있으나 실제로 내 마음 안에는 온갖 더럽고 추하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너의 민낯을 내가 다 보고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피 흘리기에 빠르고 파멸과 고생의 길에 놓여 있으며 하나님을 두려움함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악한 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과 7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오늘 말씀 다시 6절과 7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간교하여 화덕 같다 하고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고 7절에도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엎드려지게 하며 그들 중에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마치 죄 짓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기회만 되면 죄 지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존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정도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적용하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 첫 번째로 이 구절을 이 적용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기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민낯을 다 보인 자들입니다. 목사에게는 민낯을 안 보일 수 있어요. 평소에 온갖 악한 생각, 악한 말, 선하지 않은 행동 하던 분들, 저에게는 얼마든지 숨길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우리 성도들에게는 절대로 민낯을 보여주지 않을 겁니다. 민낯을 다 보면 목사님 하고 부르지도 못하겠지요. 민낯을 보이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민낯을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안에서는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고 높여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예의 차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애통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민낯을 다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 앞에서도 뭔가 대단히 많은 것을 가진 사람처럼, 나는 깨끗한 사람인 것처럼, 단정한 사람인 것처럼, 치료받을 것 하나도 없는 사람인처럼, 그리하여 마침 하나님과 내가 동등한 존재로 앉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앉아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오면 우리의 민낯을 하나님 앞, 아시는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죄인인 내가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 내 민낯을 깨끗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2장 47절 말씀에도 끝에 보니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은밀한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시편 90편 8절에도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으니 우리의 은밀한 것들을 하나님은 다 보시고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오실 때마다 민낯을 보인다 생각하시고 그 민낯을 보이는 하나님 앞에 격식 차리고 예의 차리고 또 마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라도 애통해 하시고 겸손하게 나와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회복하심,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바라며 나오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죄에 가까운 존재임을 인정하고 민감하게 반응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오늘 말씀에 통해 보니까 화덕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불 꺼져 있지 않은 화덕. 언제든지 조금만 불을 더 지피면 얼마든지 확 타오를 수 있는 화덕 같은 존재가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뭐 사람마다 좀 다를 겁니다. 근데 탁 어느 한 부분 탁 건드리면 얼마든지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우리잖아요. 우리. 나는 다른 건 다 참아도 이건 절대 못 참습니다, 목사님. 나 이거는 못 봐줍니다 하고 얼마든지 내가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우리 아닙니까? 우리 사실은 단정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못 참지. 아, 이 말 듣고 내가 어떻게 참아? 아, 이 꼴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 하고 얼마든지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우리라는 존재예요. 우리는 화덕과 같은 존재입니다. 죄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 안 짓는 것처럼 잘 살고 있지만, 아, 나는 간음의 죄는 짓지 않아. 아, 나는 돈에 관한 죄는 짓지 않아. 아, 나는 교만에 관한 죄는 짓지 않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자신합니까? 우리는 마치 불을 약간 꺼놓은, 불만 낮춰놓은 화덕과 같은 존재라서 조금만 더 되면 얼마든지 타오를 수 있는 죄인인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인정하고 민감해야 돼요. 난 정말로 죄 지을 수 있는 존재구나. 그것을 인정하고 민감하게 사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뭔가 죄의 유혹이 다가오거나 나를 분노케 하거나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쌓아두지 마시고요. 아, 내가 이겨내면 되지, 내가 참으면 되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내 마음 안에 있는 분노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죄가 유혹됩니다. 하나님, 이 죄를 끊을 수 있도록, 이것을 끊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결단을 주시고 끊어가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 가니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왜 이렇게 세게 말했을까요? 아니, 간음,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거, 아니 그 정도 할 수 있지 않아? 지나가는 여인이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있으면 남자로서 한 번쯤 볼 수 있잖아. 지나가다가 보는 게 그게 뭐 그래 나쁜 거야. 가서 내가 뭐 사진을 찍기로 해서 손을 대기로 해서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예수님이 세게 말하느냐? 그렇게 우리를 놔두면 음욕을 품고 남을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죄에 빠지고 악한 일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화덕과 같은 존재인 것을 아시기 때문에 내 눈을 빼버리라는 거예요. 29절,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여인을 보며 음욕을 품고 바라보는 눈이 있다면 그거 빼버리라는 거예요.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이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보는 것 자체, 잠깐 뭐 손으로 만진 것 자체, 그게 뭐 별거 아닐 수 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별거 아닐 수 있지만 너희는 화덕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열고 조금 더 열고 조금 더 열면 돌이킬 수 없는 죄에 빠질 수 있는 것이 너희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작은 것부터 끊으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죄에 있어서는 늘 민감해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늘 민감하고 늘 경계하며 작은 죄도 하찮게 여기지 말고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끊어내고 경건한 삶으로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보혈만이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함을 잊지 맙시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없습니까? 우리는 화덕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민낯이 이미 벌써 다 보였기 때문에 아무 소망이 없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민낯을 보고도 화덕 같은 존재임을 보시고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이미 작정하시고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부터 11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때가 바로 민낯을 보였을 때입니다. 우리가 민낯을 다 보인 그때, 하나님 앞에 볼 때 너무나 부끄러운 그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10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우리의 민낯이 다 보여졌고 화덕같이 죄가 우리의 눈앞에 탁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더럽네, 아, 내가 네 민낯을 보니까 도저히 너는 내 아들 못하겠다, 내 딸 못하겠다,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가 죄인 되었을 그때, 민낯이 보인 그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일을 지금 우리 가운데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보혈의 은혜 안에서 다시금 우리의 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잃지 마시고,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지만 언제든지 죄 지을 수 있는 유혹 앞에 놓였지만 낙담하고 좌절하고 나 같은 죄인이 무슨 일을 해 하고 쓰러져 있는 인생이 아니라, 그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런 나를 예수의 보혈로 화목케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한 번 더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경건한 삶을 사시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